안녕, 곰돌이즈. 자, 얘가. 우선 얘를 옷 입혀야 되는데, 여기 티켓이 있네. 구겨졌네. 에잉. 우선 티켓을, 얘가 공항 가는 건가 봐. 여기 우선 가방 옆에다가 이렇게 두고, 요거를 입혀볼까? 오! 여기하고 신발이 여기랑 이거랑 세트거든. 그리고 여기 안경 있어. 발을 여기다가 한번에 끼워주면 이게 머리랑 옷 색깔이랑 다 똑같아. 이거 뭐지? 오, 요거랑 이렇게 싸서 가는 건가 봐. 이렇게 하고. 자, 이제.